네, 안녕하세요, 티에입니다. 자, 소울이 남아 돌아서 소울을 일단 이용해서 레벨업을 하고 가능하던가? 필요하네요. 가능하네요. 그만 good. <clears throat> 좋았어요. 이런 식으로 완료로 내고, 잠깐만요. 소울이 다 썼구나. 오케이. 그러면은 이 양 어느 쪽으로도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쪽으로 가셔도 돼. 로스릭성으로 가죠. 가셔도 돼요. 예. 로스릭성. 무희 화토불이나 로스릭성 화토불을 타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무희 거는 좀 사다리를 타야 돼서 약간 좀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겠네요. 생각을 해보니까. 그래서 예. <clears throat> 로스릭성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었나? 예. 진행은 뭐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. 이쪽으로 내려와서 예, 여기가 무희 화토불이거든요. 무희의 화토불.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오면 바로 여기. 그래서 딱 초반, 예, 로스릭성 초반에 있는 지역으로 이렇게 오게 되는데요. 이렇게 와서 이거를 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. 간단한 이야기예요. 이 쇼컷 하나 열어놓으셨으면, 예, 웬만해서는, 예, 그냥 화톱 가기 전에 이제 제사장으로 돌아가서 소울이나 이런 거 다 제거를 하시고 쓰실 거 다 쓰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나가면서 이게 밟고 지려 밟고, 일단 에르곤을, 아, 이곤이구나. 이곤 소환, 그리고 시리스를 소환, 둘 다 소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이렇게 두 NPC 소환이 있기 때문에 굳이 플레이어 소환이 없으셔도 이렇게 충분히 진행이 가능하시고 혼자 하셔도 돼요. 많은 다크소울 괴수들이 하는 말이 혼자 하는 게임이라고 다크소울은 그러는데 꼭 그런 거는 아닌데 꼭 혼자 할 필요는 없어요. 이렇게 NPC가 주어진 이유는 전 나름대로 주어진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. 제가 봤을 땐 게임 디자인상 준 것 같아요. 제작자의 의도가 여기에 있다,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다크소울을 잘 즐기려고 그러면 저 NPC 소환을 잘 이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, 예. 갑주는 될 수 있으면 낙다운 됐다고 무조건 가서 연타를 때리려고 하시지 마세요. 예. 이놈의 연타가 상당하기 때문에, 아니, 그 뭐야, 넉다운에서 회복하는데 기술이 회복하는데 있는 모션이 좀 데미지가 심해요. 세요. 그래서 아, 샹. 시리스 죽었다. 시리스의 문제점은 확실히 회복 마법을 써서 회복을 하다 보니까 얘가 문제인 것 같아요. 아, 젠장. 아, 이거는 너무 일찍 굴렀다. 이것도 너무 일찍 굴렀네.
마시고. 아, 샤! 마셔. 아, 왜 이렇게 맞아, 나? 오케이, 이곤도 죽었고. 마시고. 빠지고. 굴러. 빠져. 마셔. 제가 음료의 반지 끼고 있죠, 지금 제가. 병신, 바보같이. 큰일 났는데. 아씨, 굴렀는데! 없어! 아, 젠장! <laughs> 망했다. 이겼다! 와후! 하하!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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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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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잡아놓고 죽으면 어떡해, 이 자식아. <laughs> 아, 에스트병. 좀 너무 마셨네요. <laughs> 피할 수 있을 때도 못 피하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NPC들을 사용하셔서 어느 정도 데미지를 주시고, 예, 좀 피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피를 많이 깎아 두신 다음에 들어가셔도, 예, 괜찮을 거라고. 괜찮은 방법이시죠. 그리고 어차피 석별의 눈물이 있었으니까 완전히 죽진 않았을 거예요, 아마도. <laughs> 예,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, 예, 파트 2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